Linkon은 링크와 쿠폰의 합성어입니다. 소비자를 소비로 연결하는 구조, 디지털 커머스의 새로운 연결고리에서 출발했습니다. 복잡한 투자나 어려운 상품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매일 하고 있는 소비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플랫폼입니다. Linkon은 소비를 끊으려는 구조가 아니라 멈추지 않는 생활 소비를 더 똑똑하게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지금 시장은 고물가, 고환율, 소비 위축이라는 현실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소비는 줄어들어도 생활 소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Linkon은 바로 이 지점에 집중했습니다. 커피, 식사, 쇼핑, 문화생활처럼 이미 존재하는 소비의 혜택을 더하는 구조, 그래서 실사용 기반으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Linkon에서는 일상의 거의 모든 소비가 쿠폰으로 연결됩니다. 커피 한 잔, 영화 한 편, 외식, 쇼핑까지. 소비 영역이 넓기 때문에 억지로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하게 되는 소비를 쿠폰으로 바꾸는 것, 그것만으로도 혜택의 차이가 만들어집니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구조는 생활비 절감의 체감도를 높여줍니다. Linkon의 핵심 구조는 열두 시간 profit 시스템입니다. 구매한 패키지를 기준으로 열두 시간마다 일 퍼센트씩 쿠폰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하루 기준으로는 이 퍼센트, 총 백 일 동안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적립되는 구조입니다. 이 쿠폰 포인트는 원화 기준으로 계산되어 원화 포인트로 지급되며 실제 생활 소비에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Linkon에는 소비 구조와 함께 보너스 구조도 존재합니다. 패키지를 소개했을 때 발생하는 다이렉트 보너스는 패키지 금액에 따라 정해진 비율로 지급됩니다. 이 보너스는 쿠폰 포인트가 아니라 유에스디티로 지급되며 출금 시에는 티알엑스로 전환한 후 출금이 가능합니다. 쿠폰 포인트와 보너스는 서로 다른 개념입니다. Linkon은 혼자만의 구조가 아니라 함께 사용할수록 확장되는 구조입니다. 팀에서 발생하는 소비와 패키지 흐름에 따라 팀 보너스가 발생하며 이 역시 실적 기준으로 투명하게 계산됩니다. 팀 보너스는 소실적의 이십 퍼센트 기준으로 적용되며 정해진 시간 주기에 맞춰 안정적으로 운영됩니다. 파워 에이전시는 Linkon 안에서의 성장 단계입니다. 프리미엄, 브이아이피, 엘리트, 크라운 단계로 구분되며 각 단계마다 적용되는 보너스 비율이 다릅니다. 중요한 점은 파워 에이전시 보너스는 삼백 퍼센트 캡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추천 네트워크 안에서 발생한 신규 패키지에 대해 추가로 지급됩니다. 이 구조는 누군가를 밀어 올리는 방식이 아닙니다. 각자의 소비와 연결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위로 확장됩니다. 크라운 기준으로 하위 등급과의 차액 구조가 적용되며 본인의 위치에 따라 정산이 이루어집니다. 보너스는 직급별로 차등 지급되며 구조가 단순해 이해하기 쉽습니다. 프리미엄 단계에서는 추천 연결을 통해 발생한 쿠폰 포인트 소비 금액의 일 퍼센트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수익은 생활 소비 기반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무리한 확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계는 일 레벨부터 십 레벨까지 적용됩니다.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쿠폰 포인트는 원화 기준 포인트로 지급되며 생활 소비에 사용됩니다. 보너스는 유에스디티로 지급되고 출금 시 티알엑스로 전환됩니다.
회사는 과도한 보너스 구조가 아닌 소비 기반으로 지속 가능한 구조를 목표로 합니다. Linkon의 최종 목적은 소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소비의 흐름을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Linkon이 어떤 구조인지, 왜 소비를 다시 바라보게 만드는지 함께 보셨습니다. Linkon은 더 쓰게 만드는 플랫폼이 아니라 어차피 하는 소비를 더 가치 있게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빠르게 결정하실 필요도, 지금 선택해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다만 이 구조가 당신의 일상과 맞는지, 소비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줄 수 있는지 천천히 생각해 보셔도 충분합니다. Linkon은 언제나 열려 있고 선택은 늘 당신의 몫입니다. 지금 바로 더 Unique에 접속하셔서 Linkon 버튼을 눌러 사전 신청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